어, 총각! 아유, 이제 오는 거야?
예.
잠깐만 들어와봐.
예?
<laughs> 잠깐만 들어와. 응, 들어와.
어, 왜요?
아이고, 세상에 이게 땀 봐라.
아유, 아니면 이거 좀.
샤워해야지. 이거 마셔.
예.
시원하게. <laughs>
근데 뭐, 뭐 때문에요?
아, 아니, 내가 좀 물어볼 게 있어.
예.
마셔, 마셔. 맛있지?
아니, 무슨 일 때문에요?
아니, 저기 내가 아침에 그 경찰 아가씨랑 있는 거 봤는데 뭐 무슨 얘기 했어?
예. 아, 아침에요?
어, 뭐 안 좋은 얘기 같은 거 한 거 아니야?
안 좋은 얘기요?
<laughs> 아, 다른 건 아니고. 아이고, 알다시피 여기 갑자기 사람들이 나가고 나도 먹고 살아야지.
아,
괜히 저 이사가 소문나고 그러면은 장사하기가 좀 그렇잖아.
아, 예.
<laughs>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지?
예.
<laughs> 어, 그래, 그래.
그럼 저 들어갈게요.
아, 이거, 이거 나한테 줘. 뭐 사갖고 왔나 보다. 샤워실 가서 얼른 샤워해.
예.
어. <laughs>
삼백삼 호 아저씨는 어때요?
아이고, 뭔 내가 이런 일을 한두 번 해봐. 이제 서서히 약효과가 시작돼가지고 걱정할 거 없어. <laughs> 근데 삼백삼 호 오늘 진행할 거야?
맛있겠네요. 수고하세요.
응.
아, 참. 아주머니,
응?
왜 그랬어요?
뭐가?
사 층 여자요.
왜? 내 맘대로 했다고 나도 죽이려고?
그럴 리가요. 아주머니는 특별하잖아요.
<laughs> 자기도 여기서 어? 갇혀있어 봐봐. 몸이 얼마나 근질근질한데.
그래요. 전 아주머니 믿어요. 수고하세요.
엠에스지 팍팍 넣어야겠네.
아, 이상하네. 왜 고시원만 들어오면 머리가 아프지? 아, 토할 것 같아.
오빠, 그 고시원 사는 사람 중에 정상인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. 이상한 사람들이 그러는 걸 일일이 반응하고 신경 쓰면 오빠만 속 보내줘. 그리고 아까 회사에서도 보니까 오빠가 좀 세게 나가야 되더라.
만만한 얼굴로 남들 동정심 유발하는 게 특기인가 본데.
그거 알아? 요즘 착하다고 하는 게 칭찬이 아니라 욕이래.
음, 음, 음. 나, 나, 나한테는 안, 안 통해.
그거 알아? 요즘 착하다고 하는 게 칭찬이 아니라 욕이래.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요즘 착하다고 하는 게 칭찬이 아니라 욕이래. 칭찬이 아니라 욕이래. 칭찬이 아니라 욕이래. 욕이래. 욕이래.
오늘 먹은 게 체한 건가? 너무 피곤하네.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었나? 이상한 약을 먹었나? 내 몸이 왜 이러지?
뭐지? 뭘까? 갑자기.
음.
어... 아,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정신 차리자.
근데 저 아저씨가 진짜 삼백이 호 대신이에요?
왜요? 약해 보여요? 아저씨,
예.
사람은 겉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.